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선 지금 이제 그 제가 어 우리 대표님을 이제 그 이제 오늘 뵙게 된 건 전국 검정고시 총동문회 에, 여기가 대전 지회예요?
반갑습니다.
아니면 뭐 대전 뭐 뭘 뭐라고 호칭을 해야 되나요?
그냥 대전 세종 검정고시 동문회입니다.
아, 대전, 세종, 충남은 빠지고.
세종 검정고시. 충남은 빠지고요.
어, 우선 그러면 어, 그 검정고시 대전 총동문회, 대전 세종 동문회 소개 좀 잠깐 해주시죠.
예. 아, 저희가 지금 우리가 추상컨대 동문은 한 십오만 명 정도 됩니다.
전국이?
아니요, 대전만.
와,
전국은 약 한 삼백만 명 정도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.
와, 예,
그래서 한 삼십 년 전에 서울 동문회가 서울대학교부터 시작이 돼서 계속 이제 각 대학별로 동문회 조직이 돼 있다가 이 친구들이 이제 졸업을 하면서 이제 동문회가 활성화되기 시작했습니다.
예, 음,
그리고 대전은 지금 장태산의 그 한마음 그 복지재단 그 원장님으로 계신 그 유강원 그 이사장님이 처음에 대전 검정고시 동문회를 만들어 가지고 한 지금 대전 동문회도 만든 지가 약 한, 한 삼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많은 활성화는 돼 있지 않습니다.
음. 그, 그리고 우리 이제 어, 이제 회장님이신데 회장님은 뭐 그 초중 고가 있잖아요. 어, 뭐 어디 어, 어, 어디 어디를 검정고시를 하신 거예요?
예, 예. 저는 뭐 중학교 과정, 고등학교 과정을 검정고시를 했습니다.
아, 그 몇 년도에 하신 거예요?
예. 한 팔십 년, 아, 칠십 년대 후반 정도 기억이 되네요.
그러면 뭐 우리가 뭐 쉬운 얘기로 검정고시 하면 좀 예, 예전에는 뭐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뭐 이제 검정고시를 많이 했고 또 요즘 같은 경우는 어, 학업 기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이제 영재 친구들이 많이 이제 검정고시를 해서 이제 인식이 많이 이제 바뀌었잖아요.
예. 예, 예. 예. 그렇죠.
그 대표님은 뭐 연배가 있어서 이제 전자일 것 같은데 예, 그 뭐 특별한 뭐 검정고시를 그렇게 할, 하게 된 뭐 동기가 있었을까요?
예, 저희, 저희 때만 해도 좀 세상에 살기가, 예. 그 아버님, 예, 아버님이 그 사업을 하시다가 옛날에는 그 폐결핵이라는 결핵을 앓으셨어요.
어려 뭐 힘든 일이지만. 아, 맞습니다. 예, 예,
지금같이 이제 의료보험이 되던 시절이 아니고 자비로다가 치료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제가 더 이상 학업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중간에 이제 그만뒀습니다.
예. 음, 어, 그러면 이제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이렇게 하면서 어, 뭐 친구들한테 뭐 눈, 뭐 좀 뭐 핀잔을 듣거나 아니면 뭐 무시를 당하거나 뭐 이런 건 없었어요?
예, 예. 그런 건 없었는데, 뭐 어린 나이에 서울에 올라가갖고 뭐 남의 집 점원 뭐 생활 쭉 하고 있다가 대전에 내려오니까 친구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이더라고요.
다행이다. 예. 예. 아,
근데 그 교복을 입은 모습이 너무 또 멋지고 또 내가 어떤 그 학업에 대한 그 참 자격지심도 있고 그래서 아, 나도 공부를 해야 되겠다. 그래서 그런 각오로 검정고시를 했습니다.
아, 잘하신 것 같아요. 우리 이제, 이제 그러면 이제 회장님께서 이제 검정고시를 이렇게 이제 거, 거치셔서 지금 이제 아주 우리 대전 지역에서는 뭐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시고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그, 어, 일일이 챙기는 걸로 아주 굉장히 유명하시거든요.
아, 예. 아니, 그런 건 아니고요.
<laughs> 어, 예.
요즘에 또 그냥 일찍 좀 명제들이 좋은 대학을 빨리 단축을 시켜갖고 가려고 하는 학생도 있는 반면에 지금 그 결손 가정으로 인해서 또 아이들이 학업을 포기를 하고 또 아이들이 그냥 무슨 범죄에 연루돼 가지고 아이들이 중간에 이제 포기한 아이들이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저희가 좀 다독여서 또 공부도 좀 검정고시 공부도 시키고 또 상급학교 진학을 하면은 또 저희 그 전에 총회장을 하셨던 문주현 그 총회장님이 계세요.
전국이요?
예, 지금은 아닌데 작년에 이제 사임을 하셨는데 그분이 한 육백오십억 장학재단이 있습니다. 문주현 장학재단이라고 그랬고, 그러, 그분께서 대전에 특별히 일 년에 지금 한 네 명, 다섯 명 정도를 대전 지역에 추천을 받아요. 그래갖고 그런 아이들을 한 학기당 백만 원씩 장학금을 받습니다. 그리고 또 검정고시 지원협회라는 게 있어요. 그래갖고 저희 동문들끼리 십실반 장학금을 출원해가지고 일 년에 한 이십 명 정도를 전국에 흩어져 있는 우리 검정고시 출신자들을 위해서 장학금을 또 지급하는 게 있습니다. 그런 쪽 아이들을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.
뭐, 어, 제가 알기로는 뭐 대전에도 검정고시 출신들이 굉장히 사회 여러 분야의 요직에 지금 골고루 퍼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많이 계시죠.
어, 대전 지역 동문들 뭐 근황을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?
제가 그 일대 초대 회장을 하셨고 고문을 하시는 그 한마음 복지재단의 그 유광훈 이사장님이 계시고요.
네.
그 다음에 두 번째 회장을 하시는 그 이재성 그 특허 법률사무소 그 대표님 계십니다.
음,
그분도 있고 그다음에 뭐 정계에서는 뭐 지금 그 서구 의뢰 그 옛날에 법무부 장관 하시던 그 박범계 의원이 계시고, 예, 그다음에 또 우리 이쪽에 서갑 쪽에 지금 서구청에 전에 청장도 하시고 하시던 그 장종태 청장님도 검정고시 출신입니다.
아, 예. 아,
그리고 현재 서구의회 의장을 하시는 어, 전명자 의장님도 검정고시 출신이고요.
음, 음. 전명자 의장님은 이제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충남일보에서 한번 음, 인터뷰를 할 때 이제 그 말씀을 이렇게 하시면서 검정고시 출신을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더라고요.
예, 예.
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그 검정고시 대전 세종 우리 총동문회에서 뭐 주로 하시는 뭐 사업, 뭐 연간 사업이나 이런 것 좀 있으시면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.
저희는 지금 뭐 집에 이제 각 시에 각 구에 그 꿈드림 센터가 있어요.
예, 꿈 드림.
꿈드림.
예,
그리고 꿈드림 센터에서 그 이제 그 학교 밖 청소년들 그런 센터를 좀 지원하고 또 그런 학생이 있으면 저희가 좀 발굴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아이들이 학업을 계속해서 검정고시를 봐서 상급학교에 갈 수 있고 뭐 이런 아이들을 좀 돕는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예, 음, 음, 음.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뭐 자료에 보니까 뭐 골프 대회도 있고 뭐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뭐 혹시 뭐 이 뭐 그 어떻게 됐든 뭐 검정고시 이제 국가에서 이제 시험을 이렇게 주관을 하는 건데 뭐 이 우리 동문회가 뭐 국가적인 재정 지원을 받는 단체는 아니죠?
그 밖, 예. 예. 그런 건 아니고요.
아,
저희가 좀 특히 또 하는 일이 있다면은 사월하고 팔월 달에 검정고시 시험을 봅니다.
예, 예,
그날 뭐 그 시험장 앞에 가서 아이들 뭐 커피도 나눠주고 또 뭐 도시락도 뭐 나눠주고 또 뭐 그냥 학용품도 지급하고 그런 응원 행사를 해마다 하고 있습니다.
음. 그 회장님이 이거 이제 검정고시 출신을 하시면서 사업도 일구시고 뭐 지금까지 이제 에, 인생을 이렇게 역경을 헤쳐오셨는데 가장 힘들었을 때는 언제라고 생각하세요? 이 검정고시 출신으로서 뭐 편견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었나요?
아,
뭐 힘, 힘들었던 점 혹시 있으세요?
처음에는 그래도 현재도 마찬가지로 좀 숨기는 사람이 많습니다.
아,
뭐 검정고시 출시하면 뭐 떳떳한데 뭐 그냥 옛날에 어렸을 때 어려웠을 때 그런 것 때문인지 지금 사람은 많은데 잘 이렇게 호응도가 없고, 그러니까 타 모교 동창회처럼 그런 결속력이 좀 특히 유난히 대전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광주나 대구나 인천 쪽은 매달 원래일을 하면 한 이백 명 정도 모입니다.
와,
그리고 대전을 제가 천구백, 아, 이천십구 년부터 회장을 맡고 있는데 뭐 또 그 안에 코로나 한 삼 년 동안도 있었지만은 아주 좀 어렵습니다. 요즘에 동문들을 이제 활성화시키는데.
그게 그러면 거꾸로 가장 뭐 보람되거나 기뻤던 순간, 뭐 환희의 순간이 있었을까요?
어, 이천이십 작년에 대전 장태산에서 전국 검정고시 춘계 산행을 저희가 대전 세종 검정고시 동문회 주최로 했습니다.
예. 아,
그때 전국에서 한 삼백 한 여 명이 오셨는데 그때 굉장히 좀 성황리에 행사를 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
음, 음.
그다음에 또 저희가 이렇게 케어하는 아이들이 상급학교 진학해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이렇게 사람 돼가는 모습을 볼 때 좀 뿌듯하고 좀 보람이 있습니다.
또 우리 그 회장님이 이제 뭐 이건 이제 검정고시하고 좀 다르게 에, 뭐 삶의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뭐, 어, 뭐 이 사업장을 운영을 하시면서 뭐 직원들한테도 강조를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또 어, 회장님이 뭐, 뭐 인생 좌우명이 있다라든지 뭐 삶의 목표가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?
글쎄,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사람을 원래 좋아합니다.
예.
그래서 그래도, 그래도 인간관계가 사람 사는데 제일 중요하지 않나.
예.
그래서 주변에 참 대전에 여러 분 좋은 분들이 많이 있고, 하여간 뭐 서로 인간관계를 원, 원만하게, 원활하게 소통하는데 뭐 주로 그런 쪽에 뭐 철학이 있다면 있다고 봅니다.
또 이제 꼭 이제 그거의 연장선상에서 앞으로의 목표, 또 앞으로의 계획 있으시면요.
뭐 좀 다행히 사업이 더 발전하고 좀 성공을 한다면은 그 어려운 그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좀 봉사하는데 뭐 역점을 두겠습니다.
우리 이제 회장님이 사업장이 어떻게 됐든 뭐 전국적으로 유명한 이제 프렌츠, 프랜차이즈 사업인 채선당을 운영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채선당에 대해서 잠깐 뭐, 뭐 설명 좀 해주실래요?
예, 예.
어떤 사업장인지.
채선당은 뭐 저희가 샤브샤브가 전문인데 뭐 회사 슬로건 그대로 야채가 신선한 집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 집에 오시면 언제든지 신선한 야채, 야채를, 아니, 신선한 야채를 그냥 무한 리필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.
야채, 음, 드실
그리고 가격도 뭐 요즘 타업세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요.
가성비가 좋다.
예, 가성비도 좋고 또 저희가 뭐 단체룸이 한 사십여 인 단체룸이 있어가지고 그 안에는 뭐 음향시설도 돼 있고 또 그냥 빔 프로젝트가 있어갖고 피티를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시설도 돼 있어가지고 많은 모임을 하시, 하고 계십니다.
음. 그 뭐 얼마나 되셨어요? 운영하신 지?
저희가 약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.
아, 그럼 한 자리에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?
예. 예, 예, 예.
그럼 이 사업 하시기 전에는 어떤 사업을 하셨어요?
주로 뭐 어떤 유통 쪽에 주로 일을 했습니다.
아, 음.
그러면 어, 여, 여기에 오면 어, 신선한 야채를 이렇게 이제 아니 저도 지난번에 와서 보니까 어, 가족나들이나 뭐 뭐 뭐 상견례도 좋을 것 가족 회기 뭐 가족 행사하기 너무 어,
예, 예. 주로 뭐 저희 집에 보면은 뭐 생일 잔치 같은 거 가족 행사를 많이 하십니다, 주말에.
예.
예.
음, 그러면 어, 우리 또 이제 마지막으로 저 회장님이 역점을 두고 계시는 지역을 위해서 하는 봉사활동 뭐 소개할 만한 게 뭐 있을까요?
글쎄요. 뭐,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뭐 여러 단체에서
예. 지금 하고 있는 것, 뭐 예전에 했었던 것도 좋고요.
뭐 지금 대전에 최강이라는 그 모임에 있는데 거기에 제가 좀 열심히 나가서 회원들하고 좀 빨리 좀 여유가 돼서 장학사업 같은 거 있으면은 열심히 협조하는 쪽에 이제 하겠습니다.
예. 예.
그냥. 예.
뭐 이제 저기 겸손하셔서 지금 <laughs> 말씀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에, 그간에도 수도 없이 이제 지역 사회를 위해서 이제 봉사활동 하는 걸로 저는 좀 익히 예, 알고 있는데 에, 겸손의 소치로 말씀을 좀 아껴주시는 것 같고요. 앞으로도 사업이 좀 승승장구해서 지역을 위해서 또 특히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하는 그 검정고시 그 동문들을 위해서 큰 역할을 일익을 담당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것도.